예, 창밖에 에, 눈이 계속 내리다가 이제 조금 덜해지는 중이고요. 저렇게 지금, 음, 펜스에 울타리에 저렇게 많이, 어, 눈이 쌓여지고 진짜 한겨울 느낌으로 계속 지내는, 어, 겨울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여기에 또 한동안 좀 나누고 싶었던 이야기들 담은 것들이 있어서 여기 지금, 어, 이 에이 엔 더블유라는, 여러분은 한국에 있는지는 모르겠고요. 어, 맥도날드나 또 다른 그 프랜차이즈들을 잘 아는 것처럼 이 에이 엔 더블유도, 어, 이렇게 버거 전문이기도 합니다. 예, 에이 엔 더블유 생각하면 저는 여기 지금, 어, 루트비어라고 이곳에서 파는 특별한 그, 어, 음료, 그 콜라나 또는 사이다 같은 그런 느낌의, 음, 그 톡 쏘는 그런 맛인데 약간 약품 맛이랄까요? 그 이 root beer, root beer의 독특한 하여간 향과 맛이 있어서 한국 분들이 좋아하실지는 모르겠는데요. 어, 그런 그 음료가 주로 이곳의 또 특징이기도 한 곳입니다. 근데 요번에, 어, 저희가 살던 동네에 예전에 그 뉴마켓이란 곳에서는 이미, 에, 이 매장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 저희 집 근처 지금 살고 있는 이곳에도 새로 또 하나가 개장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 어, 뭐 스몰 라떼, 라떼도 이제 팔기 시작을 한 것 같고요. 어, 한동안 벌써 한 몇 년 여기를 가지 않았기 때문에 갈 일이 없었었고 저희가 요즘, 어, 저런데 지금 얼마 전에 아들아이가 여기에서 뭐 틴버거도 있고 뭐도 있고 여기 보면 뭐 파파 베어, 파, 뭐 그랜파 베어, 나 브램, 그랜파 버거라든가 뭐 이름이 아주 다양한 것들이 매장에 가면 있습니다. 근데 뭐 맘, 마미, 마마 버거도 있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그 각각 그 버거의 좀 특징들이 있고요. 여기 지금 틴 버거에는 저런 모습이잖아요. 어, lettuce며 또 토마토며 치즈며 다 들어가 있긴 한데 이제 버거 사이즈가 조금 그 고기 사이즈가 좀 다를, 작을 수 있고 여기 보면 또 뭐 모짜 버거 그리고 이렇게 콤보로 fries랑 뭐 해서 이렇게 두 개, 지금 두 개 버거가 들어있는데 콤보인데 십육 점 사구 어, 면은 하나가 한 팔 불. 이것도 이제 지금 프로모션 가격이니까 원래는 조금 더 비쌉니다. 그런데 한동안 제가 이제 이런 거 안 보던 동안에 이런 프랜차이즈의 버거 값도 많이 다 올라가 있고, 저희들은 이제 하비스라는 그, 어, 버거집을 더 좋아하는데 <clears throat> 지금 보면 여기 베이컨 egg combo해서 이런 건 주로 이제 아침 식사용 비슷하게 나올 때가 있어요. 가격도 되게 저렴하면서 아, 오 점 사구네요. 커피까지 다 해서 예, 이렇게 지금 나오고 여기 또 small mocha drink도 이거 한 잔에 일 점 구구. 요즘 아, 한국에 지금 팀홀튼이 여기서는 국민 커피인데 거기 갔더니 그냥 luxurious한 커피처럼 가격도 여기보다 훨 비싸고 어, 또 매장도 더 멋있게 뭐 꾸미고 했다는 얘기들을 계속 들으면서 지금 여기 이게 모카 아, 커피고 아까 저기 라떼도 일 점 구구, 이 불 정도, 이천 원 정도에 여기 이렇게 지금 먹을 수 있는 것처럼 마실 수 있는 것처럼 예, 가격이 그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것도 지금 프로모션이라서 아마 그냥 매장에 가면 조금 더 비쌀 겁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meat 버거 콤보. 예, meat가 훨씬 더 좀 두껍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림에 봐도 그렇고요. 뭐 그림 그대로 거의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fry가 지금 감자로 만든 fry가 여기는 보이는데 이곳에 가면 어, sweet potato, 이곳에 그 빨간 감자, 단, 아, 단 고구마 같은, 그러니까 한국으로 하면 고구마라기보다 거의 붉은 빛이 나는 주황색 빛이 나는 여기에 이제 고구마가 있습니다. 한국에 그, 음, 호박 고구마인가? 아마 그거 비슷할 겁니다. 그런 고구마가 있는데 고구마라고 하니까 좀 이상한데 yam 그런 걸로 만든 단 sweet fries, sweet potato fries가 이곳에 또 굉장히 우리는 그걸 이 집을 생각하면 그 fry가 생각이 잘 납니다. 아, 아무튼 지금 이 틴버거며 이거 지금 어, 이렇게 flyer가 예전에 제가 영상에 flyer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것도 이제 flyer로 들어와서 아, 새로 근처에 이게 또 매장이 열리니까 아, 이런 flyer를 받은가 보다도 싶고 아주 오랜만에 한번 또 가서 시간 날 때 또 무슨 사정이 있을 때 가서 먹어야지 일부러 이걸 먹으러 가기도 좀 그렇고 요즘은 하여간 건강한 식사, 건강한 거 생각해서 거의 주로 이런 음식들은 저희가 여행 중이거나 음, 부득이 어, 음식을 사 먹어야 될 상황이 되지 않는 한 잘 가지 않기 때문에 예, 그렇게 어, 오늘 한번 이 A 엔 W 아이들이 얘기하던 게 생각나서 또 한국은 모를, 한국에선 잘 모를 것 같은 매장이라서 언제 한번 또 들어가서 먹게 될 일이 생기면 그때 보여드리겠지만 그게 언제일지도 모르겠고 해서 예, 스웨, 그 안에 뭐 아주 굉장히 새로 오픈한 곳이 분위기도 굉장히 괜찮게 잘 만들어졌다 그래서 한번 어, 가보긴 해야 되겠습니다만 여기 지금 sweater 그리고 weather made better 이렇게 써요. 스웨터, 따뜻한 스웨터와 또 추운 날씨가 이걸 better로 만든다는 이유는 이 따끈한 이런 음료, 특히 Brighten up your winter with our organic fair trade coffee. 그래서 여러분의 어, 겨울을 자기들 그 우리의 어, organic 유기농 그리고 fair trade란 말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노동력 착취로 딴 커피가 아니라 정말 제대값 주고 어, 그렇게 음, 어, 구한 커피 bean, 아마 그런 커피로 만든 이 음료가 있으면 이걸 더 better로 만든다 이랬으니까 이런 음료수를 음료 이런 따뜻한 음료를 먹기에 좋은 어, 그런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그런 게 바로 스웨터와 weather다. 이렇게 추울 때 먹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를 이렇게 담은 광고지가 날라왔습니다. 예, winter 광고지 아, 나누고 싶어서 오늘 이걸 나눠보고요. 아, 여기 지금 또 하나 요거에 더불어 음, 지난번에 보여드렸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여기 아마 그때 다른 걸 보여드린 것 같은데 There is only one Big Mac. 해서 이렇게 빅맥, 한국에도 뭐 이건 있으니까 그랬는데 각 나라마다 가면 이 고, 고기에 그 나라의 향이라든가 이런 거는 한국에는 어, 불고기 버거 뭐 이런 거 있는 것처럼 갈비 버거 같은 것도 있다 그랬나요? 그래서 예, 여기는 이제 여기만의 아까 지금 그 A 엔 W 두 개에 십육 불 얼마였죠? 여기는 십오 점 팔팔. 여기는 그 root beer는 전혀 보이지 않고 Coke랑 스프라이트. 아, 캐나다에는 사실은 그 사이다 비슷한 그게 있지만 그게 이름이 캐나다 드라이라고 음, 독특하게 약간 진저 향이 살짝 있을까요? 진짜 진저가 들어있지는 않다고 했는데 어, 소화도 되고 또 여러 가지로 음, 상쾌한 거의 사이다 비슷한 맛이지만 어, 독특한 그런 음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제 콕을 먹어보면 펩시든 콕이든 어쩌다 한번 아주 정말 어쩌다 한번 먹어보면 어릴 때 옛날에 젊을 때 먹었던 콕의 맛이 전혀 느낌이 안 오고 뭔가 진짜 이상한 chemical 같은 뭐를 먹는 것 같이 이제 몸도 원하지 않는 건지 아니면은 왜 그런 건지 맛이 달라진 건지 별로 먹고 싶지가 정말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물, 그냥 물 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고요. 때로는 물 맛도 어떤 물은 좀 맛이 없는 것들도 있는데 어, 끓인 물 식혀서 먹으면 가장 알맞은 그 room temperature, 그냥 우리가 일상의 온도 속에서 먹을 때 물맛이 가장 맛있다는 생각이 요즘은 듭니다. 여기 이렇게 치킨 너깃 bundle에서 너깃이 치킨 그 너깃이 이렇게 어, 이 정도면 십구 점 구팔 할 만하네요. 예, 너깃 bundle 예, 이런 거. 요즘은 여기도 키오스크 어, 그 직접 가서 주문하기보다 기계 이용해서 computerized 돼서 하는 것들이 다 보편화돼서 인건비를 줄이느라고 그런 것들이 너무 많고, 여기 지금 이쪽에 이제 breakfast로 먹을 수 있는 것, 이게 또 all day로 그냥 하루 종일 이런 breakfast를 팔기도 할 정도로 어 진짜 egg하고 그 계란과 소시지 또는 이런 치즈, 예, 요런 것들로 중심으로 된 것이 주로 얘네들의 breakfast meal인데, 실제로는 어, 노동자들 그냥 열심히 빨리 먹고 나가서 일할 수 있을 어떤 그런 시스템에 맞춰서 만들어진 음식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결단코 건강한 음식 축에 들기 어려운, 그렇지만 적어도 단백질은 어, 계란 통해서 흡수할 수 있어서 괜찮을 것 같긴 한데요. 여기 지금 야채도 어, 다른 것들이 많이 부족한 채 여기다 또 커피까지 마시면 카페인. 음, 그래서 저희들은 거의 요즘은 집에서도 아, 딸아이는 막내가 이게 아직 그 continental breakfast 이 나라의 음식들 좋아하는데 제가 아, 거의 안 해줍니다. 저희는 아주 건강한 다른 식의 음식을 먹고 있는데, 예, 그것도 언제 지금 찍어놨는데 조금 더 제대로 보강되거든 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breakfast 예전에 무슨 와플 만들어 먹고 이 나라에서 어, 해보고 싶은 것들 했던 것들이 점점 흥미를 잃어가고, 예, 그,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life는 더 심플해지고 건강해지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많은 것들이 궁금하고 저는 정말 경험하는 걸 좋아해서 다 시도해보고 만들어보고 하려고 애를 쓰고 살아왔지만 이제 돌이켜보니까 어, 많은 것이 다 좋은 것도 아니고 비싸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니고 어, 건강하게 정말 좋은 선택을 해서 어, 가격, 어, 그러니까 가난하다고 꼭 건강한 걸 못 먹을 일도 아닌 것 같고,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어, 또 정보 어, 제대로 연구하고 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마침 여기 어, 지금 Mornings made, money saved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네요. 아침에 뭐 시간 줄여서 이렇게 돼 있는 거 그냥 훌떡 사서 먹고 가면 시간을 벌었으니까 돈이 save 된 것일 수도 있고, 또 이것도 좀 여기 이렇게 지금 쿠폰으로 나와서 더 싸게도 나왔을 거니까 어, 그 프로모션을 이용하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적어도 뭐 먹을 게 없어서 안 먹는 것보다는 필요할 때 어, 적절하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ausage and egg muffin 그림이 앞에 있어서 어, 입에서는 맛에서는 또 taste는 좋겠지만 예, 자주 먹을 일은 정말 아니란 생각이 들고요. 어쩌다 한번 필요할 때 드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일단 어, 그 음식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예, 오늘 요걸로 벌써 더 많이 나가면 <laughs> 다음에 또 다른 것들 또 다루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